우리 무무는 정책이 바뀐다든지 교재가 개정이 바뀌면 너무 빨리 항상 앞서갔었어요. 제가 프랜차이즈를 지금 네 번째 하는데 다른 데는 처음에 책이 막 발간되고 나면 책이 안 나왔었습니다. 거기에 머물러 버리고 한 오 년 되면 그냥 문을 닫는 경우가 참 많았었거든요.
사실은 저도 깜짝 놀랄 만큼 교재라든가 또는 그 시스템 부분에서 어, 꾸준히 성장을 해왔다고 봅니다. 교재도 다양해지고 좀 더 아이들이 학습하기 편한 방향으로 끊임없이 어, 개정되어지는 노력이 실제로 있었고요. 제가 알고 있는 잉글리시 무무는 앞으로도 여기서 멈추지 않고 더 좋은 교재를 더 좋은 시스템에서 아이들이 공부할 수 있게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어, 의지와 어, 역량이 있는 회사라고 제가 확신합니다.
음, 적게 하는 게 더 잘 가르치는 거를 느끼게 된 거죠. 그러니까는 이제는 가림판만 갖다 올려놔도 학생들이 스스로 읽고 그리고 설명하고 해석하고 하니까 굳이 제가 수업 시간에 열심히 이렇게 설명할 필요도 없는 거고 그 설명이 아이들한테 이렇게 다 받아들여지는 게 아니더라고요.
평가 시스템까지도 다 돼 있어요. 이 평가도 너무너무 자세하게 되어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누가 봐도 아, 이십만 원 정말 이건 아깝지 않다. 이게 이해가 가는 거죠, 어머니들이요.
이 시스템으로 공부를 아이들이 이렇게 하면은 앞으로 바뀌는 뭐 컴퓨터로 하는 아이비티의 어떤 그 평가 시스템에 대해서 금방 적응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아이들이 적극성을 띠고 더 발전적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인근 지역의 커다란 어학원에서 그 팀장으로 근무를 했었어요. 그분 말씀이 우리 무무 아이들 Grammar Focus 하는 친구들을 보면서 어학원의 top class 애들보다 영어를 더 잘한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. 저 역시도 우리 아이들의 학습 결과를 보면서 이 잉글리시 무무가 너무나 좋고 옆에 계시는 원장님들이 많기 때문에 또 힘이 나서 더 좋습니다.
앞으로 무무는 정말로 잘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저는 정말로 확신하거든요. 그리고 아무리 밖에서 누가 좋은 조건으로 온다 해도 저는 정말로 예, 무무에 죽고 무무에 살랍니다.